이번에 또 네.
어, 우리 전신애 씨.
네.
어, 제가 아까 어, 만나서 말씀드렸는데 처음부터 우리 전신애 씨는 딱 보면은 누님 같다고.
네.
<laughs> 어, 참 노래를 맨 처음에 그 하게 된 다 동기가 있는데 어, 특별한 아주 내가 노래를 정말 해야 되겠다 한 동기가 있죠.
네.
네. 어떤 동기로 인해서 마이크를 잡기 시작했어요?
그러니까 이게 봉사대가 있었거든요.
네. 아, 충주에.
충주에서는 봉사대를 이렇게 하게 됐어요.
아. 네.
그 한국예술인협회 지부장, 충주 지부장님하고 이렇게 모임을 하게 돼가지고 이제 봉사도 다니면서 우리가 이렇게 노래를 좀 하자고 이래서 남자분들하고 여자 가수 내, 그러니까 음반 내지 않은 가수였어.
네. 네. 음. 네.
그런 봉사대가 여자분들 한 네 분 정도 하고 해서 한 열다섯 명이 발족을 해가지고 육 년 동안을 하게 됐었어요.
네.
네.
아.
그때서부터 이제 본격적으로.
원래 이제 각 지역에는 이렇게 또 봉사를 하시는 그런 봉사단도 많이 있어요. 그죠?
네.
예, 맞아요. 그렇게 하시다가, 아, 또 음반을 내시구나.
예. 하다가 보니까 자꾸 욕심이 생기는 거죠. <laughs>
아, 그러시구나.
네. 아유, 뭐 이제 뭐 아들 둘 다 또 결혼도 다 했네요. 그죠?
네, 결혼 다 했습니다.
결혼도 다 하고 손자까지 보셨네.
손자 한 명 있어요. 아주
아.
<laughs> 그러면 이제 자기 생활하면 됩니다.
예뻐요.
지금부터. 그죠?
그래서 제가 떼를 썼잖아요. 이제
네.
<laughs>
아들 낳아주고 손자까지 낳았으니까 저 하고 싶은 거 하겠다고.
네, 지금 백 세 시대잖아요.
네,
그죠?
네.
지금부터 이제 열심히 봉사도 많이 하고 타이틀곡도 열심히 홍보하고.
자, 우리 전신애 씨는 왜 못 오시나 아까 타이틀곡 들어봤죠?
네.
그 다음에 또 다른 곡이,
네. 두 번째 하실, 아, 부초 같은 인생 아까 들어봤어요.
아, 그거 들어봤나요? 그 다음에 한 곡 더 준비하신 곡이 있으세요?
네, 제가 충주에 사는데 그거 목계나루라는 목계나루 아가씨를 세계 무술 축제 때 제가 연극 악극으로 다 했었거든요.
네.
네.
배우로.
아, 그 김용림 씨 노래 목계나루 맞죠?
네. 목계나루.
김용림 씨 노래.
네.
네.
음.
예, 예. 김용림 씨 노래 그 목계나루를 제가 한번 오늘 불러보겠습니다.
아,
한번,
아, 이 노래를 악극을 하셨어요.
예, 이 노래 악극을 하고.
아, 그러셨구나.
네.
네.
아, 여기서 악극, 악극의 일부분 한번 보여줄 수 있어요?
그래서 아, 그게 뭐 그러니까 기생으로 나왔던 건데 거기에서 제가 이렇게
<laughs> 네.
네.
저기 민요, 민요 부르는 게 왕초 기생의 수옥정 기생이라고
네. 네.
잠깐만 보여주세요.
잠깐, 한, 한 십 초만.
맛배기.
<laughs>
그,
<laughs>
가능해요?
그 저기 그 태평가를 불렀었어요.
네, 맛배기로.
아.
<laughs> 네,
앉아서요? 앉아서?
아니, 일어서서 하셔도 돼요.
네, 아, 앉아서 한번 해보세요.
네.
네.
짜증은 내어서 무엇하나 성화를 바치어 무엇하나 속상한 일도 하도 많으니 놀기도 하면서 살아가세. 니나는 일일이야 일일이야 니나노 얼싸 좋아 얼씨구 좋다 벌나비네 이리저리 훨훨 꽃을 찾아서 날아른다.
오. 찾아서 날아든다. 아유, 잘하십니다.
아, 박수 한번 해주세요.
네, 대사가 대사가 있었는데 이렇게 한 삼, 사 년 되니까 이제 좀
네, 박수 한번 주세요. 네. 네.
네.
까먹었어요?
네.
까먹었어요.
네, 맞습니다.
<laughs>
이제 까먹을 나이가 됐습니다.
<laughs>
<laughs> 네, 국장님,
자, 이번엔 준비하신 노래 목계나루.
예, 목계나루
목계나루.
아,
어, 보내드리겠습니다.
네, 목계나루 들려드리겠습니다.
네.
네, 박수 한번 주세요.
남한강 칠백리 구름이 흘러간다. 님을 싣고 사랑 싣고 아리수 아라리요. 첫사랑 묻어놓은 그날 그 자리 그리우면 돌아오세요. 봄, 여름, 가을, 겨울 언제라도 좋아요. 기다리고 있겠어요. 기다리며 살겠어요. 목계나루 아가씨. 중앙탑 중주에 실한개 울리는데 님과 함께 어화둥둥 흥암온천 아라리요. 너무나 사랑했던 그날 그 자리 그리우면 돌아오세요. 밤이나 낮이나 언제라도 좋아요. 기다리고 있겠어요. 기다리며 살겠어요. 목계나루 아가씨. 봄, 여름, 가을, 겨울 언제라도 좋아요. 기다리고 있어요. 기다리며 살겠어요. 목계나루 아가씨.
네, 아, 네, 우리 전신애 가수님 목계나루, 아, 너무 잘하셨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목소리가 너무 좋습니다. 네, 자.